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K-SDGs Builders 멘토링 프로그램 설명회를 들으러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이번 프로그램 설명을 담당할 onhappy 임재영입니다. 이번 설명회는 크게 K-SDGs Builders란 무엇이고 그 안에 있는 메인 프로그램 에스디지에스 비대면 멘토링, 에스디지에스 전문가 이야기 세션, 에스디지에스 포럼을 설명드릴 예정이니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프로그램 설명에 앞서 우선 프로그램의 메인 컨셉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디지에스, 즉 지속가능 발전 목표란 Leave No One Behind, 단 한 사람도 소외되지 않는 것이라는 슬로건을 기반으로 전 세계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가능 발전을 실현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유엔과 국제사회가 달성해야 할 열일곱 가지 목표입니다. 국제사회는 이 열일곱 가지 목표를 오피인 People, Planet, Prosperity, Peace, Partnership 이라는 다섯 개의 영역으로 나눠 인류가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K-SDGs Builders 멘토링 프로그램의 컨셉은 사진의 맨 윗줄에 있는 People이며 이 안에는 에스디지 일 번 빈곤 퇴치, 이 번 기아 해결, 삼 번 건강과 복지, 사 번 양질의 교육, 오 번 양성평등 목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시면 기간은 유월부터 십이월까지 약 칠 개월 정도이며 이 기간 동안 참여하는 멘토와 멘티들은 오른쪽과 같은 메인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에스디지에스 비대면 멘토링, 전문가 이야기 세션, 에스디지에스 포럼입니다. 이제 각 활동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디지에스 비대면 멘토링 프로그램입니다. 멘토링 프로그램은 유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십오 차시 진행되며 멘토 세 명과 멘티 다섯, 여섯 명이 한 팀이 되어 위에서 언급하였던 올해 에스디지 테마인 오피 중 People의 목표들 중 하나를 선정하여 그것을 주제로 비대면 줌 프로그램에서 수업을 진행하는 활동입니다. 프로그램이 특별한 이유는 멘토 세 명 중 한 명은 미국 국적의 외국인으로서 학생 여러분들이 새로운 문화를 배우고 외국인 언니와 오빠, 친구가 될 수 있기도 합니다. 다시 멘토링 프로그램 설명으로 돌아가자면 이 수업을 참여하는 학생들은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전반적인 내용을 배우게 되며 이와 연관된 핵심 단어나 표현들을 쉽고 재밌게 학습할 수 있게 됩니다.
수업 내용은 대략 처음에 국가지속가능발전 목표인 K-에스디지에스 개념을 파악하게 됩니다. 개념을 단순 학습하는 것 이상으로 멘토들이 한국이나 외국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달성과 실천 사례에 대해 말해주며 멘티들도 자연스럽게 토의나 토론에 임할 수 있게 됩니다. 딱딱한 수업이 아닌 배웠던 개념으로 게임도 진행하며 후에는 멘토 세 명과 멘티 여섯 명이 한 팀으로서 선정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캠페인을 직접 기획해보는 시간까지 가질 수 있습니다. 수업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경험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멘토와 멘티들이 에스디지에스 Builders 자료집까지 제작하여 후에 자료로 남겨 케이스 스터디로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모든 수업 과정은 일주일에 한 번 구십 분씩 수업을 진행하게 되며 멘토들이 직접 제작한 자료와 게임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추후 정확한 요일과 수업 시간은 팀별로 논의 후에 조정 가능합니다. 구십 분 수업이지만 수업은 육십 분, 복습과 자료집 제작은 삼십 분으로 수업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멘토로 선정되신 분들은 인천 송도에 위치한 인천 글로벌 캠퍼스 한국 조지 메이슨 대학교 소속 지속가능 발전 목표 전문 교육과정을 수료 완료한 대학생 열다섯 명이며 미국 국적의 외국인 다섯 명과 한국인 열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스디지에스 전문가 이야기 세션입니다. 칠월 방학 중 비대면으로 하루 진행되며 멘토에게 배운 내용 이외에 다양한 지식들을 얻어갈 수 있는 활동입니다. 각 지속가능 발전 목표에 부합하는 국제기구 전문가가 직접 비대면 강의를 제공하며 이를 통해 멘티들은 에스디지에 보다 심도 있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강연 위주로 진행이 되지만 각 전문가별로 질의응답과 토의 시간이 주어져 에스디지에스를 정확히 정립할 수 있을 뿐더러 학생들이 진로 탐색을 할 수 있는 큰 기회가 됩니다. 에스디지에스 Builders 마지막 피날레 활동인 에스디지에스 포럼입니다. 에스디지에스 포럼은 십일월 중 하루 대면으로 송도에 위치한 인천 글로벌 캠퍼스 대강당에서 포럼이 개최됩니다. 이때는 직접 멘티들이 멘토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포럼은 K-에스디지에스 Builders 지금까지 수업을 진행하였던 팀으로 발표를 진행하게 되며 수업과 이외의 연구 내용, 그리고 수업 과정에 있었던 팀이 기획한 지속가능 발전 목표 캠페인에 대해 주체적으로 발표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덜컥 겁부터 나시고 또 오른쪽에 모의 유엔 참고 사진을 보면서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위의 발표는 사전에 멘토들과 같이 피피티와 대본을 만들고 사전 준비를 완벽하게 마친 후에 진행되는 포럼이며 팀 멤버가 멘토 제외 여섯 명 정도이기에 한 명당 발표 시간이 크지 않다는 점, 그리고 멘토가 적극 서포트하여 여러분들의 포럼 진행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한다는 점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멘토와 멘티의 발표 이외에도 포럼 동안 칠월 전문가 이야기 세션에 참여하였던 전문가와 이외 전문가들, 그리고 인천 소재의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생들, 일반 참가자를 초청 및 선발하여 포럼에 참석하고 패널 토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왜 K-SDGs Builders를 지원해야 할까요? 지원하면 어떤 걸 얻을 수 있을까요? 우선 참여 멘티들 전부 활동 종료 시에 에스디지에스 활동 수료증을 발급받으며 에스디지에스 활동 봉사 시간이 인정됩니다. 뿐만 아니라 다른 멘토링 프로그램과 다르게 외국인과 한국인 멘토가 한 팀에 섞여 멘티들에게 딱딱한 영어 수업이 아닌 실용적이고 재밌는 표현들을 알려주게 되며 멘토 이상의 대학생 언니 오빠로서 폭넓은 소통이 가능하다는 점. 교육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실제 참여 멘티들이 국제 포럼과 흡사한 규모의 포럼을 주체적으로 진행하게 되고 이를 통해 영어 발표 실력 상승뿐만 아니라 자신감 향상. 프로그램 진행 과정에서 만나게 되는 수많은 전문가들과 멘토들 등 직접 멘티들이 소통하여 전문 지식을 얻는 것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의 주체적인 리더로서 진로를 폭넓게 탐색할 수 있다는 점. 다시 정리하자면 참여하게 되는 멘티들은 이런 기대 효과를 낳게 됩니다. 영어 발표 실력 향상, 자신감 향상, 세계 시민 및 글로벌 리더로서의 역량 함양, 문화적 다양성을 경험하고 존중할 수 있는 자세, 보다 폭넓은 진로 탐색 탐구, 즉 전 세계가 추구하는 지속가능 발전 목표의 전문 지식을 가질 수 있고 영어 실력도 향상할 수 있으며 국제 포럼 주최와 자료집 제작까지. 말 그대로 꽉 찬 프로그램이기에 여러분은 K-SDGs Builders 멘티를 지원해야 합니다. K-SDGs Builders 멘토링 프로그램의 멘티는 오월 이십구일 일요일까지 신청하실 수 있으며 학교에서 배포한 포스터의 큐알코드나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구글 링크를 통해 들어가셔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신청 완료됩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린 내용 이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언제든 포스터나 더보기란에 있는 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빠르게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모두 소중한 시간을 내어 설명회를 들어주셔서 감사하며 K-SDGs Builders 멘토링 프로그램에서 여러분들 모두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